네. 자, 안녕하세요. 황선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이 몇 회인지 아세요? 502회. 지난번에 500회 때 와서 우리 잔치를 했었잖아요. 그때도 많이 오셨는데 오늘 1000회 하는 것처럼 오셨어. 아, 그래서 저 들어오면서 깜짝 놀랐는데 새로 오신 분들이 많으니까 봉당에 이제 점점점 많이 알려지고 또 많이 좋아들 하셔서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아요. 지금 3월이 되니까 봄이라는 느낌이 오죠? 그런데 며칠 동안 계속 추워가지고 아직 3월, 음력으로는 3월이 아니라서 그런지 추워요. 그죠? 그런데 3월 14일 이제 열흘만 있으면 경칩이라는 게 오더라고요. 근데 옛날에 1월 20일 정도에 경칩처럼 따뜻했어요. 그래서 깨구리들이 다 튀어나와 올라왔대요. 그래서 알을 다 낳은 거야. 그래서 지금 그 깨구락지들이 알이 다 죽어간대요. 그래서 생태계가 문제가 될 정도로 지금 추웠는데 이제 오늘부터 기온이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죠? 이 봉당의 열기도 굉장히 따뜻한데 앞으로 봄이 되면 더 많은 식구들이 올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총장님 또 좋은 소식 오늘 들으니까 너무 좋아요. 그래서 봉당에서 웃음꽃 많이 피시고 그다음에 노래도 하시고 스트레스도 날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자, 봄이 되면 사랑이 싹 트는 계절이래요. 봄 그러면 사랑. 근데 사랑도 있지만 이별도 있어요. 그죠? 그래서 봄을 기다리면서 사랑에 대한 노래, 또 이별에 대한 노래, 또 봄비에 대한 노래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봄비 노래 아세요? 모르세요?
네, 알아요.
자, 이은하의 노래 한번 가보겠습니다. 먼저 봄비 노래로 촉촉하게 한번 젖어볼까요? 나가겠습니다.
밑에 가보면 핸드폰이 뭐
이거요? 이거요? 침가방이에요?
맞으며 돌아왔네. 봄비 맞으며 돌아왔네. 그때 그님은, 그때 그님은 그 사람은 웃으면서 웃으면서 헤어졌는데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시간 너무나 아쉬워. 서로가 울면서 창밖을 보네. 봄비가 되어 돌아온 사람, 비가 되어 가슴 적시네. 네, 박수. 제 목소리 들려요? 아, 여러분 목소리가 커서 잘 안 들려. 들려요? 네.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귀가 조금 그런 것 같아요. 잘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여러분 소리가 커서 그런 것 같아요. 조금 더 크게 부를까요? 봄비에 촉촉이 젖어서 기다리는 마음으로 시작! 오늘 이 시간, 오늘 이 시간 너무나 아쉬워. 서로가 울면서 창밖을 보네. 봄비가 되어, 봄비가 되어 돌아온 사람, 비가 되어 다시. 네, 아우 좋네요. 네, 내일 비가 온대요. 그래서 봉다리 올 때마다 비가.